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今日はいちがつにじゅうごにち土曜日です。朝です。 <laughs> 私は週末も休みません。皆さんのために一生懸命動画をアップロードします。 <laughs> 昨日は家の近くにある日本風の居酒屋に行ってきました。昨日は金曜日だったから、私なんか金曜日には飲みたいです。うん、今までそんな人生でした。金曜日は絶対飲む。 <laughs> 皆さんは昨日の夜はどうでしたか？約束があったりしましたか？前の動画では希望の練習をしました。皆さんどうでしたか？簡単でしたか？今日はですね、新しい文型入ります。오늘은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 하러에 대해서 공부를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뭐를 하러 간다, 뭐뭐를 하러 온다, 또는 뭐뭐 하러 집에 돌아간다 라고 해서 뒤에는 이동동사가 옵니다, 여러분. 가다, 오다, 돌아가다 이런 아이들이 오거든요. 만드는 방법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계속 마스형 활용하고 있잖아요. 마스형을 만든 다음에 마스를 버리시고 니라고 하는 조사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니는 이때까지 좀 나왔었죠. 어떤 뜻으로 썼나요? 어디 어디에, 그렇죠. 또는 몇 시에, 자, 에라는 뜻으로 일단 쓰고요. 乗る하고 会う, 만나다하고 타다, 요 두 가지 동사는 을를로 해석을 하지만 니를 썼었어요. 음, 요거 기억하시죠? 그래서 친구를 만난다, 友達に会う, 버스를 탄다, バスに乗る 이런 식으로 니가 나왔습니다. 오늘의 니는요, 뭐뭐 하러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세요. 자, 마스를 떼야 된다. 요게 포인트예요. 먹으러 할 거예요. 자, 먹다를 아셔야 됩니다. 먹다는 食べる. 자, 근데 마스형 어떻게 되죠? 食べます죠? 네, ます 떼고 に 붙여주면 돼요. 자, 그럼 먹으러는 食べに가 되는 거죠. 마시러 한번 해볼까요? 자, 기본형은 飲む. 자, 마스형 만들게요. 飲みます. 자, に 붙이겠습니다. 마시러는 飲みに 이렇게 가면 됩니다. 사다. 자, 뭐였죠? 買う였어요. 그죠? 자, 그럼 마스형 어떻게 되죠? 買います. 자, ます 떼고 に 붙여요. 사러는 買いに 이렇게 갑니다. 만나다 아까 나왔었죠? 会う였어요. 자, 만납니다. 会います. 자, 만나러 会いに. 그래서 지금 만나러 갑니다. 今会いに行きます라는 표현이죠. 자, 보다 가볼게요.
見る. 얘는 이 그룹이네요. 자, 그럼 見ます. 자, 보러 見に 이렇게 가면 됩니다. 마지막 뭐뭐 하다 する였죠. 자, 합니다는요. します였어요. します. 자, 그럼 ます 떼고 に 해서 뭐뭐 하러는 しに 이렇게 가면 돼요. 먹으러 食べに, 마시러 飲みに, 사러 買いに, 만나러 会いに죠. 보러는 見に, 하러는 しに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뒤에는 이동 동사가 오니까요. 가다 뭐였어요? 行く, 오다는 来る, 집에 돌아가다는 帰る. 자, 요런 아이들이 오겠죠. 자, 만드는 방법 중요했습니다. ます형을 만들지만 ます는 버리고 に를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사러 갑니다. 아까도 나왔습니다. 어떻게 바뀌나요? 買いに行きます. 買います니까 買いに가 되겠죠. 먹으러 왔습니다. 食べに来ました. 과거형이네요. 자, 마시러 옵니다. 飲みに来ます. 만나러 갈게요. 会いに行きます. 뭐뭐를 가질러 집에 갑니다예요. 자, 집에 가다는 行く 안 되죠? 帰る 쓰면 되고요. 가질러 가다 이렇게 할 때는 取る라는 동사를 씁니다. 자, 取る는 몇 그룹이죠, 여러분? 그럼요, 일 그룹이에요. 자, 만들어 볼까요? 휴대폰이나 지갑을 집에다 두고 나왔어요. 그럼 가질러 가야겠죠? 그때 쓰는 표현입니다. 取りに帰ります라고 해요. 여행을 가다, 유학을 가다, 산책을 가다, 쇼핑을 가다. 자, 우리 을을 가다라는 표현을 간혹 씁니다. 한국어로는. 근데 일본어는요. 行く 앞에 を라는 조사 자체가 붙을 수가 없어요. 을을 가다라고 하지만 を를 쓰지 않아요. 얘네들은 목적이잖아요. 여행하러 가는 거고 유학하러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に라는 조사를 명사 뒤에 바로 붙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여행을 가다 어떻게 되나요? 旅行に行く 하면 돼요. 유학은요? 留学に行く. 산책은요? 散歩に行く고요. 쇼핑은 買い物라고 하죠. 그리고 공부하러 간다 라고 할 때도요. 물론 하러니까 勉強しに行く 해도 되지만 간단하게 に라는 조사만 쓰셔도 돼요.
니라고 하는 조사, 자, 목적을 나타냅니다. 요거 중요하니까 챙겨두세요. 한국어를 먼저 생각하고 일본어를 만들잖아요. 어, 일본어 문장을. 그러면 헷갈려요. 그래서 아, 여행을 가다, 旅行を行く 하기 쉽다는 거죠. 하지만 주의하셔야 됩니다. 니라는 조사를 쓴다. 음, 이거 진짜 많이 틀린다. 챙겨두시고요. 조금만 더 긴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본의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자, 만들어 볼게요. 日本に友達に会いに行きます. 니가 몇 번 나왔죠? 日本に友達に会いに 이렇게 나왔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있는 니는요, 절대로 다른 걸 쓸 수 없거든요. 日本に라는 여기, 자, 요 니는요, 요걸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 자, 어디 어디에 가다, 뭐 오다, 돌아가다. 자, 여기서 에는 우리가 지금까지는 니를 썼어요. 하지만 자, 요 아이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 헤라는 히라가나잖아요. 근데 이때는 에라고 발음을 하셔야 돼요. 마치 뭐와 같나요? 하라고 하는 히라가나가 은는이라는 조사로 쓰일 때는 와라고 읽히는 거하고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에는 어떤 뉘앙스냐면 어디 어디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가다 오다 돌아가다 이런 이동 동사가 올 때는요, 니랑 에를 바꿔 쓸 수 있습니다. 日本へ友達に会いに行きます 이런 식으로 많이 쓴다는 거죠. 학교에 갑니다. 学校に行きます로 우리는 배웠죠. 이것도 学校へ行きます 해도 된다는 거죠. 음. 그리고 집에 돌아와요 할 때는 家に帰ります 썼지만 家へ帰ります,うちへ帰ります 이렇게 써도 됩니다. 그래서 어디 어디에 가다 오다 돌아가다라고 할 때는 니도 되고 에도 된다. 요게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는 있지만 요거는 아직 안 보셔도 돼요. 니가 뒤에서 반복이 많이 된다. 그럼 에를 써주시면 조금 더 세련된 문장으로 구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가족이랑 태국에 여행을 갔습니다. 家族とタイへ旅行に行きました. 자, 旅行に行く 아까 나왔어요. 여행을 가다지만 오 쓰지 않습니다. 챙겨두시고 저도 유학을 가고 싶지만 지금은 돈이 없습니다.
私も留学に行きたいですけどお金がありません. 자, 여기서 배웠던 거 많이 나왔죠? 자, 첫 번째, 留学に行く 지금 배우고 있는 목적의 に 나왔고요. 行きたい、たい 희망이었죠. ですけど 뭐뭐지만 역접 접속 조사고요. 어제는 백화점에 쇼핑을 갔습니다. 昨日はデパートへ買い物に行きました. 자, デパートに 해도 되지만 뒤에서 또 に가 나오니까 デパートへ買い物に行きました. 대학생 때는 홍대에 술을 마시러 자주 갔습니다. 대학생은요, 大学生라고 합니다. 학생이 学生잖아요. 大를 붙여주면 돼요. 大学生の時は홍대에よくお酒を飲みに行きました. 일주일에 두 번 일본어를 배우러 옵니다. 배우다는 習う였어요. 자, 일주일에 두 번이라는 표현. 우리 횟수는 앞에서 숫자 뒤에 回 붙이면 된다고 했고요. 일주일, 一週間이라고 합니다. 一週間に二回日本語を習いに来ます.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진짜 쉬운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주 이 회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그래서 주만 얘기할 때는요, 週만 쓰면 돼요. 그래서 週二回 이렇게만 써도 괜찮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주 두 번 이런 뉘앙스죠. 習いに来ます, 음, 옵니다니까 来る를 활용하시면 돼요. 자, 오늘은 뒤에 이동동사가 올 때는 어디 어디에 라고 할 때, 자, に도 되고 へ도 된다. 요거 두 가지 챙겨두시고, 자, 뭐뭐 하러 라고 할 때는 に 챙겨두시면 되겠습니다. ます형만 되시면 사실은 여러 가지 문형들을 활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배웠던 たい도 ます형이었죠. 그리고 오늘 배운 목적의 뭐뭐 하러, に도 ます형에 접속을 합니다. 그래서 ます형 너무 중요하다는 거 아시겠죠? それでは皆さん、ここまでにしましょう。お疲れ様でした。バイバイ。